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너 아빠한테 용 받았지? 이제부터 그걸 공제하고 줄 거야. 그래서 원래 주기로 했던 것을 이분의 일을 깎아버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보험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수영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최수영 변호사님하고 보험에 관련돼서 여러 얘기를 해볼 건데요. 위험분담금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위험을 분담한다는 의미인데요. 제약회사가 위험을 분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약회사가 어떤 위험을 분담하냐? 신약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그 신약을 투약을 했을 때 뭐 위험할 수도 있고, 그게 안전하다라는 걸 내가 책임지겠다. 어, 신약에 대한 안전성을 담보해주는 위험을 제약회사가 책임질 테니까 안심하고 쓰세요. 그리고 그에 대한 분담금으로 돈 얼마를 지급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연 설명을 하자면 암이라든가 이런 좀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제약회사에서 만든 고가의 신약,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을 전혀 안 하고 환자가 부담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비싸서 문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약회사가 이 신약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를 일부를 우리가 부담할게, 대신 약을 좀 많이 사줘, 약을 많이 써줘 라고 해서 분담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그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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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문제는 보험사들이 실손보험에서 이 위험분담금을 제하고 보험금을 지급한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네, 네. 제약회사가 주는 위험분담금의 본질을 보험회사가 어떻게 파악을 하냐면, 다는 그렇게 파악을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공단 부담금과 같은 거다. 제약회사가 예를 들어서 한 삼백만 원을 부담해 줬어요. 그런데 보험회사 쪽에서는 그 삼백만 원은 사실은 공단에서 부담하는 공단 부담금과 동일한 금원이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지급할 필요가 없다. 이 논리가 아마 제일 많은 보험회사가 가지고 있는 주장의 요지일 겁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요양급여를 받을 때 일부는 공단에서 부담하고 일부는 본인이 부담하거나 아니면 전액을 부담하거나 이런 건데, 그 공단에서는 전혀 부담하지 않고 신고가의 부분은 전액 부담을 본인한테 하게 하는데, 그리고 제약회사에서 일부 부담을 받잖아요.
네.
그런데 그게 실은 공단에서 부담해 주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보험회사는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험회사는 결국은 나라에서 지원한 거다, 이렇게 논리를 펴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것은 당연히 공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공단 부담금과 위험 부담금의 관계가 어떤 거냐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결국은 공단 부담금이 아니다, 이렇게 입증이 되거나 주장이 되고 합리적으로 설명이 되면 공단 부담금하고 위험 분담금은 서로 다른 거니까 공제할 것이 아니다라는 결론에 이르겠죠.
음.
그래서 위험 분담금은 공단 부담금이 아니다. 공단 부담금과 전혀 다른 거다. 정리할 필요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공단 부담금과 동일하다. 이건 좀 억지스럽고요. 그러면 위험 분담금이 왜 실손보험금을 받을 때 공제하고 줘서는 안 되느냐? 첫째는 약관은 보험 상품 설명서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약관에 공제하겠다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제해서는 안 되죠. 두 번째는 상품을 만들 때 보험료를 얼마 긋고 내가 얼마의 보험금이 나가겠구나 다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보험료를 산정할 때조차도 위험분담금 자체는 산정 대상이 안 됐죠. 산정 대상이 안 됐다라는 것은 위험분담금의 문제는 이 약관에서 생각할 여지가 없었던 거예요. 생각하지도 않고 보험료를 산정했고 그 안에는 위험분담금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체 관련성이 없는데 갑자기 이제 와가지고 보험료의 산정 당시에도 자기들 스스로 산정도 안 한 항목을 이제 와가지고 집어넣었다라는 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시기적으로 볼 때 이것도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대부분의 보험 약관에 보면 지급하는 사항이 나열되어 있어요.
네.
암 걸리면 얼마 줄게, 혹은 입원하면 얼마 줄게, 뼈가 부러지면 얼마 줄게, 이렇게 되는데 실손보험의 약관 같은 경우는 보장하지 아니하는 손해만 열거되어 있거든요.
네.
나머지는 전부 다 지급을 합니다.
네.
근데 거기에 보장하지 않는 손해에 위험분담금에 대한 내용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보장하지 않는 손해 위험분담이 없어요. 그러면 이번엔 보장하는 사항으로 가볼게요. 실손약관에서 보장하는 사항의 내용은 간명합니다. 국민건강보험법상의 요양급여, 국민건강보험법상의 법정 비급여, 이걸 보장하잖아요. 그러면 위험분담금은 국민건강보험법에 나와 있는 요양급여냐? 요양급여 아니에요. 요양급여는 내가 병원 가가지고 치료받는 거란 말이죠. 치료받는 거고 우리가 그것을 현물급여라고 하잖아요. 의사가 직접 하고 나중에 대가를 주면 되는 건데, 이 제약회사에 받는 돈이 병원에서 제가 치료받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건강보험법상 요양급여에 포함될 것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암 환자들이 받는 건 전액 부담을 본인이 하기 때문에 요양급여 대상이란 말이죠. 일부 부담이 아니고 전액 부담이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도 건강보험법상 요양급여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보장하고 말 것의 문제가 아니죠. 아예 그건 논외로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제약회사에서 사후에 지원을 받는데 그 지원의 법적 성격은 별개의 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빼두고 내가 실제로 의료비로서 본인 부담금으로 낼 당시에 그 돈을 가지고 기준을 삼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양급여에 관한 부분과 전혀 관련도 없고요. 공제대한 대상에도 개별적으로 근거도 안 남겨줬는데 갑자기 위험분담금이 공단부담금과 동일하다는 둥 요양급여와 무슨 상관이 있고 공제되는 부분에는 어떤 근거에서 그걸 공제하는지 전혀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예를 들어요. 어머니가 용돈을 줘요. 갑자기 어느 날 저를 부릅니다. 아버지가. 특별히 엄마하고 쓰는 용돈과 전혀 상관없이 아빠가 주는 거니까 써라.
기분 좋게 용돈을 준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엄마가 주는 용돈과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걸 알았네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너 아빠한테 용 받았지? 이제부터 그걸 공제하고 줄 거야. 그래서 원래 주기로 했던 것을 이분의 일을 깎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니, 아버지가 주는 돈은 이거 상관없다니까요. 아니, 왜 어머니가 줬던 용돈을 계속 안 줘요? 그러면 이 부분이 아버지가 어떤 용돈으로 저한테 줬는지를 따져봅시다. 엄마한테 이제 앞으로 받지 말아라. 아빠가 주는 돈이니까. 그렇게 말한 것도 아니고 <laughs> 이건 엄마가 주는 거하고 상관없으니까 너는 엄마한테 계속 용돈 받고 대신 아빠가 특별히 주는 거니까 이 돈은 그가 별개로 네가 쓰고 싶은 데 써라. 이런 용돈으로 준 거란 말이에요.
네.
지금 제약회사가 주는 위험분담금은 공단 부담금이라든가 실손보험에서 보험회사가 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과 전혀 상관없이 제약회사가 우리 신약을 쓰는 것에 대해서 안정성을 담보해주고 그런 위험으로서 일종의 보조해주는 부담금입니다. 이것은 실손보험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라고 주는 일종의 아버지가 주는 특별 용돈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걸 가지고 보험회사가 엄마처럼 아, 그거 받았으니까 앞으로는 공제하고 이분의 일씩 줄게. 이걸 수긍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위험분담금의 문제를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 비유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주머니에 지급 주체도 다르고 돈의 성격도 다르고 정기적으로 뭐 하는 부분도 아니고 그때마다 이 신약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위험성을 담보해주는 입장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금원의 성격이 왜 갑자기 실손보험회사들이 그걸 공제하고 주냐 이 말이죠. 이건 노터치, 이건 별개다. 그리고 우리가 내 주머니에서 치료비 대가로 전액 부담했었던 그 당시를 기준으로 내가 줬던 돈을 기준으로 니네들이 계산해서 보험금을 주면 되는 거지. 왜 사후적으로 받았던 이 돈을 가지고 자꾸 끼웃끼웃 하면서 니네들하고 상관없는 돈을 <laughs> 거기서 공제하고 돈을 덜 주려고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오히려 좀 쉬울 거예요. 어려운 부분들의 용어가 있다고 쳐도. 그래서 위험분담금에 관한 문제는요, 공제를 하겠다고 치면 많은 논리들이 있습니다만 저는 이 부분은 끝까지 다퉈서 소액이든 다액이든 간에 이 부분은 한 번은 대법원까지 꼭 판결을 한번 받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 끝이 없어요. 계속 시달리고요. 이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 주는 거거든요. 많이 받은 사람은 계속 받으면 기존에 받았던 것까지 전부 다 우리 반환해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리고 전부 다 몸도 건강치 않으니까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요. 이 부분은 법적인 소송의 재판의 문제로 가지 아니하면 이것은 끝나지 않는 싸움이에요. 소액이든 어쨌든 간에 끝까지 한번 판단을 받아서 결론을 낼 필요가 있고, 물론 예상이긴 하지만 저는 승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손보험이 여러 차례 바뀌어 왔는데 지금 최근에 판매되고 있는 게 사 세대 실손보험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이슈가 굉장히 커지면 다음번 실손보험이 개정될 때는 위험분담금은 제외하고 지급할게 이런 내용이 약관에 들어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근데 사 세대 실손까지는 이걸 공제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러한 부분들이 보험약관에 다 규정이 돼 있고 내용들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인데, 위험분담금은 눈을 씻고 봐도 어디에도 찾을 수가 없어요. 단지 딱 하나의 문구가 이런 겁니다. 본인이 실제로 부담한 의료비가 아니다. 결국은 뒤에서 제약회사가 대줬기 때문에 공제했을 때 남은 돈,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을 제약사에서 환급받았다고 치면 이백만 원이 실제로 본인이 부담한 의료비다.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서 그런 거죠. 내가 의료비로 부담한 것은 오백만 원이라니까요. 내 주머니에서 병원에서 나올 때 분명 오백만 원을 의료비로 낸 거고 제약회사가 저한테 환급을 주는 것은 의료비가 아니라니까. 그 의료비가 아니잖아요. 본인이 지급했었던 의료비도 아니란 말이에요. 의료비도 아닌데 갑자기 의료비로 둔갑이 됐고 의료비로 계산한다라는 명문 규정도 없어요. 그냥 모든 부분들을 다 본인이 실제로 부담한 금원이 아니다 라는 부분에 다 그냥 웅덩 집어넣어버리겠죠. 그렇게 보험약관의 문구를 해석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작성자 불이익 원칙이 적용된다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리고 너무 확대 해석하고 유추 해석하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문구대로 합리적 범위에 대해서 문구가 가지고 있는 문언대로 볼 때 그건 의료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급할 당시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고, 사후적으로 특별한 용돈을 받았다는 건데 그 용돈이 그것을 왜 공제하는 건지 여러 가지 의문이 드는 사항이 바로 위험분담금에 모든 게 다 망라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관련해서 소송을 진행 중이시라고.
그렇죠.
네.
다들 이제 암 환자분이나 암 환자 가족분인데 다들 힘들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매달 하는 그 부분의 본인 부담액이 뭐 삼백만 원이든 어느든 굉장히 큰 금액인데요. 그걸 매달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계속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소송 자체 하는 것도 힘들긴 하지만 그분들의 형편에 맞게끔 저는 이걸 대법원까지 간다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진행을 하기 때문에 통상의 이제 소송 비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보다는 그렇게까지 많이 받지 못하죠. 상황적으로. 근데 반드시 해볼 필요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이러한 부분들에서 도움을 받으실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위험분담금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특히 암 환자 같은 경우에 키트루다 맞죠?
네, 옵티보, 옵디보, 키트루다.
이런 신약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고가의 신약을 제약회사에서 일정 부분 위험분담금으로 보조를 해주거든요. 이거를 안 주겠다고 하는 보험사가 예전에 일 년 전까지만 해도 한 군데 정도밖에 없었는데 요즘엔 대부분의 보험사가 이거를 제외하고 실손보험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 위험분담금 관련돼서 고민이 많으시다, 최수영 변호사님께 연락을 해보시고 사건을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영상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